안녕하세요. 짱보스 장영 팀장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나요? 제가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음, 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어, 이렇게 쭉 적은 걸 보니까 쓰리더블유를 백이십삼 주 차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년하고 육 개월이 좀 안 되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 좀 뭐 삼, 사 개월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같이 나눠볼까 싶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켰고요. 쓰리더블유 제가 처음에 할 때, 음, 한상욱 대표님께서 쓰리더블유는 보험 영업인들한테 생존이라고 하셨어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업하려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제 하게 되었고, 처음에 제가 이제 프라임에셋에 입사하고 났는데 저희 지사장님께서 쓰리더블유를 그때 당시 이 년 넘게 이렇게 하고 계셨고 지금 이제 거의 뭐 오 년 차 이렇게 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가서 보니 아, 쓰리더블유는 그냥 하는 거구나. <laughs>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사실 시작이 어렵진 않았어요. 왜냐면 <clears throat> 제가 한화생명에서 이제 만 육 년 근무하는 동안 음, 원수사에서 이제 생명보험사 상품만 판매하다 보니까 사실 뭐 운전자 보험, 화재보험 이런 거는 전혀 터치가 안 되는 상황이었고, 정말 좀 창피하지만 그때는 그런 보험의 중요성이나 그런 보험을 잘 몰랐어요. 왜냐하면 시골 아주 소도시에서 굉장히 음, 폐쇄돼 있는, 교육이 전혀 되지 않는 그냥 한화생명 상품만 주구장창 이제 조회 시간에 교육을 받던 그런 곳이어서 운전자 보험이 어떻게 되는 건지도 몰랐고 뭐를 보장을 해주는지도 몰랐고 뭐 그런 상태였었어요. 그러고 나서 지에이를 왔더니 어, 팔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죠. <laughs> 왜냐면 제 고객님들, 제가 만 육 년 근무하는 동안 제 고객님들은 다 뭐 종신, <laughs> 건강, 암보험 이런 것만 가입하셨으니까 제 고객님들 운전자 보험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막 처음에 왔는데 건수로 막 그냥 수십 건씩 이렇게 팔았던 것 같아요. 뭐, 어, 근데 이렇게 팔 게 많은데 쓰리더블유를 왜 못해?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처음에 뭐 한 육 개월까지 되게 수월하게 잘 했었고, 이제 시간이 <laughs> 지나면서 그 제 고객님들이 다, 다 이제 가입하셨으니까, 뭐, 그때그때 좀 고비가 있기는 했지만, 음, 지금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쓰리더블유는 그냥, 그냥, 그냥 밥 먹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뭐 쓰리더블유를 못했는데 어떡하지? 뭐 이번 주에 뭐 몇 건을 못했는데 어떡하지? 이제 이런 개념이 전혀 없고 그냥 하는 거야, 그냥. <laughs> 그래서 근데 그게 처음에 원래 쓰리더블유 하고 한 육 개월까지 고비가 좀 있거든요. 그때는 막 되게 긴장되고 음, 못하면 어떡하지? 이제 이런 거. 그러니까 모든 초점이, 영업의 초점이 쓰리더블유에 맞춰지는 시기들이 있기는 한데, 그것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일 년, 이 년 이렇게 지나면 뭐 이제 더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뭐라고 이렇게 뭐 자랑스럽게 얘기하기는 뭐하지만, 어쨌든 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쓰리더블유 굉장히 좀 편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상윤 대표님도 말씀하시는데 원래 쓰리더블유는 생보사 상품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다. 그래서 손보사 상품까지 같이 해서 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음, 맞기도 한 것 같아요. 저도 한화생명에 있으면서도 제가 스스로 혼자서 그냥 나 해봐야지 하고 해본 적 있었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손보사 상품 같이 하면 이제 뭐라도 진짜 아무것도 안 되면 뭐라도 갖다가 들이밀 수 있고, 뭐 치아보험이라도 운전자라도 바꿔드릴 수 있고 어떤 여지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엄청 힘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쓰리더블유를 추천하는 또 이유는 쓰리더블유를 하다 보면은 어떤 그 계, 계약? 영업의 기복이 굉장히 사라지잖아요. 사람이 한결같이 잘할 수 없으니까 뭐든지 뭐, 뭐 마냥 어떻게 맨날 이렇게 뭐 몇백만 원씩 몇천만 원씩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일을 하다 보면은 슬럼프도 오고 뭐 번아웃도 오고. 전화가 왔네. 음. 그럴 때 사실은 어떤 슬럼프를 이겨내는 방법은 사실 보험 영업인은 계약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아무리 뭐 지치고 힘들고 그래도 사실 뭐 어디 가서 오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계약 하나 하면 바로 회복되는 거니까 우리는. 그래서 일을 음, 극복하는 방법이 결국 계약인데, 그렇게 막 다운되고 떨어지고 하면은 어디 가서 일을 자체가 하기가 싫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쓰리더블유 하는 사람들은 강제로라도 그거를 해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 정말 음, 아주 최고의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매번 잘할 수 없어. 저도 그렇고, 저도 뭐 슬럼프 같은 것도 오고 번아웃 같은 것도 오는데 결국 이제 쓰리더블유 때문에 계약을 해야 되고, 그래 나가야 되고 누군가를 만나야 되고 하다 보면 또 뭐 이만 원짜리 받으러 갔다가 이십만 원도 받고 십만 원짜리 받으러 갔다가 오십만 원도 받고 하다 보면 다시 당연히 다시 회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 측면에서 쓰리더블유를 꼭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에는 쓰리더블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뭐 열 명 이상 되시는데 그분들 처음에 이제 막 고민하시잖아요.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잘 유지할 수 있을까? 막 되게 고민하시는데 포기하신 분들 거의 못 봤고, <clears throat> 오히려 이제 쓰리더블유 하면 뭐 사 주차에 시상 한번 나가고 뭐 십 주차에 나가고 뭐 이십 몇 차에 나가고 이렇게 할 때마다 수상소감 들어보면 내가 왜 더 일찍 하지 못했을까? 이런 말씀 다 하시더라고요. 음, 그냥 그때 권유할 때 그때 시작할 걸. 그랬으면 벌써 일 년인데 벌써 이 년인데 그렇게 말씀하시고 쓰리더블유 덕분에 내가 지금까지 영업하고 있다. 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뭐 지치고 힘들고 뭐 슬럼프가 오는 것 같다 그러면은 쓰리더블유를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음, 이 쓰리더블유가 <clears throat> 음, 뭐 말할 게 있었는데 까먹었네. <laughs> 음, 아, 혼자서는 못해요. 쓰리더블유를 이제 뭐 이런 동기부여 영상을 보고, 아, 쓰리더블유 해야지, 난 오늘부터 할 거야 하고 혼자서 하시는 분들 있어. 혼자 마음속으로, 아, 나 오늘부터 해야지, 혼자 마음속으로 하시는 분 있는데 절대 못합니다. 꼭 공표하셔야 되고, 뭔가 뭐 이렇게 뭘 걸든지 주위에 알리시고, 내가 못하면 뭐 벌금을 뭐 백만 원 내겠다, 아니면 또는 뭐 누구랑 같이 하자, 우리가 못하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자, 꼭 주여, 주변에 다 알리셔야 돼요. 혼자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셔서 시작하시는 거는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예, 나, 나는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안 돼, 안 돼. <laughs> 저도 이제 한화생명에 있을 때 몇 번 그렇게 했었고, 아니, 나 혼자 하다가 말면 많은 거니까 절대 안 되지. 꼭 주변에 같이 도움을 받으시고 강제 환경 설정하셔서 그렇게 쓰리더블유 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업 오래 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음, 어, 그렇게 어렵거나 힘든 거 아니니까, 음, 내 영업의 스킬도 올릴 수 있고, 뭐 어디 가서 뭐라도 하나 받아야 되니까 더 간절함도 생기고, 여러 가지 면에서 쓰리더블유 참 강추드립니다. 오늘부터라도, 어, 다음 주부터라도 꼭 한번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짱보스였습니다.